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지지 아홉 번째 글자인 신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금은 우리가 양금이라고 알고 있죠. 그리고 어, 신금은 삼양삼음입니다. 어, 우리가 신금도 삼양삼음이고요. 그리고 임목도 삼양삼음이에요. 임목은 겨울에서 봄을 향해서 이제 양기가 강해지는 그런 흐름이죠. 그런 글자이지만 이 신금은 여름에서 가을로 음기가 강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흐름이 됩니다. 여름에 화기가 만물을 펼쳐서 키웠다면요. 가을에는 이 펼쳐진 만물을 응집하고 안으로 단단하게 결합하는 계절이 됩니다. 어, 단단하게 결합한다는 그 의미 안에는요, 필요한 부분만 어, 가지고 간다. 필요 없는 부분은 가차없이 잘라버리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완벽한 열매를 완성하기 위해서 집중하는 그런 계절이 이제 신월이 되는 거고요. 보통 신금은 우리가 이제 열매 이렇게 알고도 있고요. 그리고 이 신금이라는 것 자체가 만약에 화기에 의해서 달궈지지 않는다면 그냥 고철이 될 뿐입니다. 그리고 보통 신금의 물상 중에 컴퓨터의 물상이 있어요. 그래서 신월은 양력 팔월 팔일 무렵에 이제 시작이 되고요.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 삼십 분이 신시가 됩니다. 이 신시라면 보통 직장인들은 이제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는 그리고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신월에는요, 이십사 절기로 입추하고 처서가 있어요. 우리가 이 가을 추의 추자를 보면 이게 벼화자거든요. 그리고 불화자입니다. 가을의 화기에 의해서 익어가는 벼라는 의미예요. 결실을 의미하는 계절인 가을이 시작된다. 이걸 의미하는 그 절기가 됩니다. 입추는 농부들이 어, 그동안 굉장히 바빴잖아요. 더운 여름에 바쁜 농사일을 이제 마치고 어, 쉬는 그런 절기로요. 곡식은 화기에 의해서 계속 여물어가는 그런, 그런 절기가 됩니다. 하지만 하는 일은 어느 정도 끝이 났지만요. 어, 이게 잘 익어가고 있는지 계속 돌아다니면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역마의 그런 의미가 강한 그런 계절이 신월이 됩니다. 처서는 어, 더위가 그친다 이런 의미예요. 더운 날씨에서 이제 서늘한 날씨로 갑자기 변화하는 그런 절기가 되는데요. 그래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좀 많이 나는 걸 느끼거든요. 이렇게 기온의 변화에 의해서요. 어, 요즘에 막 날파리 많았는데 날파리 아니 모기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고요. 가을을 알리는 귀뚜라미 소리를 이제 들을 수 있는 그런 절기가 됩니다. 그래서 처서 날에는요, 비가 내리면은 어, 이삭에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잘 여물지 못하고 썩을 수 있어서요. 흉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처서에는 맑은 날을 다 기원한다고 합니다. 한자를 보면 이 신금은 번개를 상형한 글자예요. 또 성숙시켜서 열매로 만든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신금 지장간을 보면요, 미월에 정을기가 있었는데요. 이 기토라는 정기에서 원래는 여기로 넘어올 때 똑같이 기토로 넘어와야 되는데 무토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 신, 인신사해라는 생지는 다 새로운 삼합이 출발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 무대라는 의미로 양기인 무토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 미월에서는 기토라는 다 마감을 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토에다가 저장을 했어요. 그래서 미토와 신금 사이에서 이렇게 땅의 변동 변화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편에도 축토에서 임목으로 갈 때도 축토에 기토에다가 담았는데요. 임목에는 무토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십이지지를 볼 때 미신과 축인 사이에서는 굉장한 변동 변화가 크다, 이걸 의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미토하고 축토는 음지를 마감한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물질 활동을 마감한 다음에 새롭게 출발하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는 변동 변화가 클 수밖에 없다, 이걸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토가 여기에 자리 잡고요. 그리고 이 임수는, 신금은 신자진 삼합, 수삼합을 시작해요. 그래서 수삼합인 임수가 삼합을 시작한다는 의미에서 중기에 자리 잡고요. 신월은 이 신금에는 경금이 강한 기운을 드러내기 때문에 금생수의 의미가 이제 시작되는, 그래서 약하게 생긴 임수를 경금이 힘을 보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신금은 동물로는 우리가 원숭이라고 알고 있죠.
이 원숭이는 지혜 그리고 어, 재주를 겸비한 그런 동물이에요. 그리고 야생동물이면서 영장류이기 때문에 일반 동물에 비해서 우리가 지능이 높다. 그리고 높은 나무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공간 지각 능력이 뛰어남을 알 수 있고요. 나무를 타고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거 보면 팔 힘이 굉장히 세죠. 그리고 동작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서유기 주인공인 손오공이 원숭이의 특징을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손오공은 구름을 타고 그리고 또 여의봉을 휘루, 휘두르면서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분주하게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서 또 자기 마음에 조금이라도 거슬린다 그러면 막 화를 내고 참지 못하고 바로 이제 사고를 치고, 또 천상의 천도복숭아를 멋대로 따먹다가 관세음보살한테 이제 걸려가지고 그 고통을 주는 올가미를 머리에 썼잖아요. 그래서 그 올가미로 손오공을 제어하게 해서 삼장법사를 호위하게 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서유기를 통해서 보면 원숭이는 다재다능하지만 제멋대로다, 이걸 알 수 있고요. 이 사주에 만약에 신금이 있다 그러면 그런 성향을 드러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 신금은 그 제어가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것처럼 병화라는 그런 화기 지도자가 필요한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사주에 신금이 있다 그러면 일단은 재주가 많겠죠. 그리고 임기응변 능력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처세술도 좋고요. 그리고 활동적이고요. 또 결단력도 강해요. 그러면서 대인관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신금은 경금을 의미하기 때문에 어, 조직 생활도 잘 적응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안 좋은 게 뭐냐면 아까 원숭이가 화를 참지 못하고 어, 자기 뜻대로 안 되면 일을 벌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감정의 기복이 좀 강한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독선적인 성향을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신월 직업을 보면요. 이 신월은 아까 열매가 익어가는 계절이라고 했잖아요. 그 열매라는 걸 잘 익히는 그런 모습으로 쓰인다면 사업의 물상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컴퓨터라는 걸 쓰는 뭐 전산이나 이런 쪽으로도 가능하고요. 신금은 아까 열매가 잘 익고 있는지 돌아다니면서 보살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역마의 물상으로요. 차량의 그런 어, 물건을 싣고 돌아다니는 모습으로도 드러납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아까 신월에는 필요 없는 부분은 가차없이 잘라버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잘라진다는 그 아픔이에요. 그리고 숙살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치료하는 직업으로도 쓰입니다. 그러면 의료계통이 되겠죠. 그리고 이 잘라버린다는 의미는 필요 없는 잘못된 것을 자르기에 어, 검경의 의미도 강한 그런 글자가 됩니다. 그러면 어, 신월에 태어나신 분들 사주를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월 사주를 찾다 보니까 백종원 씨, 소유진 씨 사주가요, 똑같이 병신월이에요. 그래서 한번 어, 이 병신월 부부 사주가 어떤지, 두 분이 궁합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어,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요. 한번 두 분 사주를 가지고 궁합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백종원 씨는요, 신월에 태어난 병화일주이십니다. 신월은 농사는 이제 끝나고요. 이제 태양에 의해서 그 열매가 익어가는 계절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열매가 익어가는지 계속 돌아다니면서 그걸 살펴야 하기 때문에 역마의 모습으로 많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신월은 굉장히 바쁜 모습, 하지만 어, 그 의미 속에는 힘들여 일하는 것보다는요, 어, 자신이 하는 거에 비해서는 좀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병신월이기 때문에 이 병화가 천간에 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신금을 잘 익혀줄 화기가 강하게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병병병 오로 화기가 너무 강해요. 그렇다는 건 잘못하면 이 월지의 신금이 상할 수도 있다, 이걸 의미하는데요. 대운이 보면 유술 해자축으로 흘렀어요. 이 대운의 흐름이 만약에 사오미로 흘렀다 그러면 이 신금이 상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강하고 인신충의 물상도 굉장히 강해지기 때문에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대운이 해자축으로 흘러서요, 이 신금이 화기에서 상하는 거를 수기를 채워줌으로써 방지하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간에는 병병병이에요. 그러면 어, 병화는 제가 태양이고 공익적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에나 똑같은 그런 태양빛을 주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난 모습은 굉장히 친근해요. 지금 기해의 시주를 살고 있습니다. 오십 대이기 때문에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어, 뭔가 이렇게 남들한테 베풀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친근한 대중들한테 이제 인기를 얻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보통 병신월은 사업의 물성으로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데요. 이 신금은 아까 열매라고 했잖아요. 열매는 인간에게는 먹거리입니다.
어, 먹거리에 관한 요식업에 종사하는 그런 모습으로 쓰였고요. 어, 이 많은 병병병 오가 이 신금 하나를 지금 다 익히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인목은 일지궁에 있고요. 편인의 요소입니다. 어, 편인이라는 건 완벽하지 못한 그런 문서를 의미해요. 그러니까 내가 완전히 내 것이 아닌 그런 의미로 이 편인의 물상을 가지고 이 많은 비겁들과 함께 신금을 익힙니다. 편인이라는 건 영리함을 의미하고요. 그런 기획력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 인목이 있기 때문에 기획력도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많은 병병오한테 이 신금을 같이 함께 익히자. 그리고 그 기획은 백종원 씨가 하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프랜차이즈의 그런 의미로 어, 이 물상을 쓰셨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병병이기 때문에 병화는 태양이고요. 이 태양이 세 개나 있어요. 그렇다는 건 활동 영역이 굉장히 넓다. 그리고 다양하다. 이걸 의미하고요. 그리고 비겁이 강하기 때문에 주변에 동조하는 세력도 강하다. 이걸 의미하지만 사실 월과 일이 인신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소한 다툼은 있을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월 자체가 병신월이에요. 그럼 내가 활동하는 어, 사회적인 모습은 병신의 모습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이 신금은 역마예요. 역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돌아다니는, 바쁘게 돌아다니는, 사회적으로 바쁘다. 이걸 의미합니다. 이 원국 구조에서 금이 이 신금밖에 없기 때문에 희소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업 아이템도 뭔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하고요. 이십삼 세에서 삼십 세 사이에 이 신금의 시기에는 사실 대운이 해자축으로 흐르기 때문에 다행이긴 하지만 뭔가 이 신금이 상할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인목은 지살이에요. 인오술 삼합의 지살과 역마의 충이기 때문에 어, 역마와 지살의 충은요, 광고 홍보를 의미해요. 그래서 광고 홍보를 잘하는 그런 모습으로, 인사신해라는 건 생지잖아요. 새로운 걸 시작하는, 그래서 그 기운 자체가 굉장히 진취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원국에 사실 신금을 익히긴 하지만 이게 그렇게 좋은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는 모습은 아니에요. 근데 이 신축대운이 오면 강한 화기를 잡아주는 이 신금이 드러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렇게 화기가 강한 그 사주에서는요, 기토나 이 축토가 있을 경우에 좋거든요. 그러면 이 축토는 이 기토가 현실화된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상관을 쓰는 그런 의미가 되고요. 이 상관의 그 축토 안에는 신축으로 굉장히 많은 그런 금들이 숨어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게 원국에서 의미하는 프랜차이즈 사업이 확장됨을 의미하는 그런 대운이고요. 인축으로 이 축토하고 인목이 나하고 연결되는 그런 모습이 되면서 이때 사업으로 굉장히 크게 활성화되는 모습이 되면서 결혼을 하는 그런 대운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사년에 결혼하셨는데요. 축토가 동하는 의미고요. 인축으로 암합해서 들어오는 그런 모습이 되고요. 어, 이 신축 대운 자체가 어, 원국의 이 해수에는 종자라는 의미가 없었는데요. 이 신축으로 종자를 채워줘서 이 관을 만들어내는, 그래서 기해의 시기에 어, 자, 자녀를 출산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임인대운이에요. 지금 현재 임인대운이라는 건 월지에 신금이 동한 거고요. 시지에 해수가 동한 의미예요. 그러면 사회적인 모습의 변동 변화, 그리고 개인적인 자신이 추구하는 방향이 어, 드러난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 사회적인 것과 개인적인 것이 합하여 힘을 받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원국 자체의 화기가 강하기 때문에 이 임수가 왔다고 해도 관재의 그 모습이 그렇게 크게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기가 강할 경우에 수기가 오면요, 이 수기를 흩뿌리는, 흩날리는, 그리고 아름답게 펼치는 그런 의미가 돼서 무지개의 그 물상으로도 많이 보는데요. 그래서 무지개처럼 영상을 펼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방송 쪽으로도 많이 나오시고요. 지금 유튜버로도 활동을 하시면서 여전히 자신이 사업체를 확장해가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러면 올해는 기해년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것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고요. 내년에 이제 경자년이에요. 경자년이 오면은 인신충이 동하는 해가 됩니다. 인신충이 동한다는 것 자체가 역마의 모습으로 더 바빠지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지만 소소한 관재의 의미가 드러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인신충이라는 것 자체가 일지궁이 불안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지궁이 변동 변화, 그러면 소유진 씨도 뭔가 활동력을 더 펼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 드러날 수 있고요. 비견의 그 신금과 나의 문서의 충돌이기 때문에 명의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인신충의 모습으로 뭔가 차량의 접촉사고 정도로 드러날 수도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조금 건강에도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소소한 일도 잘 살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다음에 소유진 씨입니다. 소유진 씨는 병신월에 태어난 신금일주세요. 그럼 원국 자체에서 보면은 어, 신금일주가 신유, 신유신 이렇게 해서 비겁이 굉장히 강한데, 이 신월에 꼭 필요한 이게 아버지 입장에서도 아버지가 굉장히 할 일이 많으신 분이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요. 아버지 입장에서 신금이라는 편, 정재와 편재를 한꺼번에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어, 결혼을 여러 번 하실 수도 있고 결혼을 못 하실 수도 있는 극단적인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소유진 씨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나이 차이가 서른 살이나 나신데요. 아마 그런 물상으로 드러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월주의 병화는 신금을 반짝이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병신합의 의미에 어, 연예인의 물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병신합수로 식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으로요. 신금이라는 보석을 병화가 반짝이게 해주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십구 세 때 보면은 무술대운이 와요. 그러면 원국에 없는 무대가 드러나기 때문에 계속 어, 그 무대를 쓴다. 하지만 이 기해대운부터는 어, 내부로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무술대운에는 활동성이 굉장히 강하지만 기해대운은 조금 활동성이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이, 어, 해수라는 것 자체가 원국에 뭐 시주에는 있을 수 있지만 원국에는 안 보이는데요. 이게 식, 이게 상관이잖아요. 상관의 의미에 자녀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이 기해대운에 자녀를 세 명이나 출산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일간 입장에서 보면요. 사회에서 만나는 남자는요, 굉장히 많은 여자들하고 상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부정적인 의미로는 바람둥이라는 그런 물상으로 그런 남자를 만드는, 만날 수 있다. 이렇게도 드러날 수 있지만 이 병화는 할 일이 굉장히 많고 공익적인 사람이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많은 금들을 익히기 때문에 사업가의 그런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병신합의 의미에 방송인의 의미도 될 수 있겠죠. 병신년에는요, 이 월주하고 똑같은 그런 모습으로 병화가 굉장히 약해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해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유진 씨도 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활동을 조금씩 하시기 시작하셨죠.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 경자년인데요. 그러면 이 지지가 다 동하는 의미예요. 그리고 대운 자체도 경자대운이기 때문에 큰 변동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대운이 될 수 있고요. 이 자수가 사실, 어, 원국에서는 꼭 필요한 글자긴 하지만 신살로 보면 그런 조, 그렇게 좋은 의미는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금들이 이 자수에서 풀어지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요. 뭔가 사회적으로 만나는 사람들하고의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대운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이 자수의 의미 자체가 부정적으로 쓰일 때는 뭔가 이별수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고요. 그리고 하는 일이 뭔가 이렇게 잘 안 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병화 자체가 어, 해자축에서는요 강하지 못해요. 그럴 경우에는 빛의 그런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전파나 방송의 그런 물상으로 많이 드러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종원 씨나 소유진 씨 모두 대운 자체가 해자축으로 흘러가고요. 어, 병화가 약해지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방송 쪽으로 많이 활동력을 펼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분 사주를 보면 어, 백종원 씨 같은 경우는요, 화기가 굉장히 강하세요. 하지만 이제 대운에서 화기를 잡아주는 대운으로 계속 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가장 그 화기를 잘 잡아주는 신축 대운에 어, 가장 좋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소유진 씨 같은 경우도 금기가, 신유라는 금기가 굉장히 강해지는 그런 시기에 해자축으로 흘렀기 때문에 만약에 목으로 대운이 드러났을 경우에 조금 안 좋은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는데 수기로 왔기 때문에 수기에 이 금들을 펼치는 그런 모습으로 어, 잘 썼다고 볼 수 있고요. 두 분 모두 자신이 필요한 글자를 갖고 있습니다. 병화가 이렇게 강할 때는 이 병화를 잡아주는 글자가요, 어, 기토나 신금의 글자가 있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소유진 씨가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요. 그리고 소유진 씨 같은 경우는 이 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 금들을 익혀주는 역할을 하는 화기가 필요한 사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대운 자체도 해자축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병화의 그 역할이 필요하거든요. 이 신금을 해수 자수에 푸는데 좋은 모습으로 드러나기 위해서는 강한 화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을 이제 백종원 씨의 이 강한 화기로 서로 잘 맞는 그런 모습으로요. 어, 개인의 삶을 따로 본다고 하면 두 분이 결혼을 안 하셨다고 하면은 일지궁의 모습이 두 분 모두 불안한 모습이고요. 어, 결혼이 그렇게 좋지 않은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두 분이 서로 맞춰주는 그런 글자를 많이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두 분이 만났을 때 인연으로 생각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소유진 씨가 백종원 씨의 재력 때문에 결혼을 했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두 분 모두 서로가 가진 글자에 반한 게 아닌가, 서로가 당기는 그런 기운이 강했기 때문에 결혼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 부부 사주 제가 궁합을 많이 보면요.
자신이 필요한 글자를 상대방이 갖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지궁의 모습이 이 자신의 사주에서 어떤 모습인지에 대한 어, 그 모습 자체로 사주가 구성된 배우자를 많이 데려옵니다. 이 일지궁의 모습이 긍정적이라면 좋겠지만요, 부정적인 모습일 때도 그 일지궁의 모습 그대로의 모습을 가진 그런 배우자를 어, 데리고 와서 결혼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긍정적일 때는 좋지만 부정적으로 쓸 때는 음, 안 좋은 대운이나 세운을 만날 때 이게 이혼이나 그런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분은 일단은 서로가 서로를 맞춰주는 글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긍정적인 궁합이다, 좋은 궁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음, 기회가 된다면 일반인 궁합 제가 어, 본 사주는 많은데요. 사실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본 사주들은요, 이렇게 소개할 때 제 마음대로 해도 알 수가 없거든요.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저희가 인터넷으로 확인을 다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어떤 물상으로 드러나는지, 어떤 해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공부할 때는요, 연예인 사주로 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제가 아직은 지금 음, 초보자를 위한 그런 강의를 하기 때문에 연예인들을 많이 예를, 예시를 드는 그런 편이에요. 오늘은 신월 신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월 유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